다름의 시대에 생각해보는 정치와 법치. 우리나라는 민주공화국이다. 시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민주의 의미를 모르는 자가 없을 정도로 이 말이 갖는 중요성은 우리들 뇌리에 깊이 박혀 있지만, 공화라는 말은 민주에 비하여 인구에 덜 회자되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이 공화라는 말도 민주 못지않게 중요하다. 비록 공화제라는 말은 군주제에 대비되는 용어로 처음 사용되기 시작하였지만, 남과 여, 어른과 아이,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배운 자와 못 배운 자, 서쪽 사람과 동쪽 사람 가리지 않고 이들 모두의 생각과 뜻이 하나로 모아져 나라가 운영된다는 국가통치 원리가 공화제의 현대적 의미일 것이다. 즉, 공화제는 다름을 인정하면서도 이 다름을 하나로 묶어내는 정치 원리이다. 곰곰이 생각해보자. 말이야 좋은 말이지 어찌 너와 내가 하나이고 여자와 남자의 생각이 동일하며 가진 자와 그러지 못한 자의 입장이 같을 수 있고 청년과 기성세대의 이해관계가 일치할 수 있단 말인가. 그럴 수는 없다. 아니, 오히려 그렇지 못한 것이 부족한 인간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이고 이 땅, 이 나라이다. 어쩌면 이들의 목소리를 하나로 모으는 것은 애초부터 불가능한 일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 개개인을 하나로 묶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기에, 아니 그래야만 같은 하늘 아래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기에 우리는 최고 규범인 헌법에서 나라의 정체성을 공화국이라고 천명하였을 것이다. 그렇기에 시민들로부터 통치권을 위임받아 행사하는 정치가들, 고위 관료들이 해야 할 가장 막중한 책무는 시민 모두를 대한민국이라는 한 지붕 아래로 불러들이는 일일 것이다. 그 누구도 소외받지 않으며 다름이 배척된 일 없이 어떠한 상황 하에서도 존중받고 있다는 생각이 떠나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위정자의 첫손에 꼽을 의무이다. 불가능할 것 같고 참으로 어려운 일이기에 위정자 노릇하기가 힘든 것이다. 지난 이, 삼 년 우리 사회는 도저히 함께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극렬한 갈등의 소용돌이를 겪었다. 그리고 이 갈등은 현재 진행형이요 미래형이다. 생각과 생각이, 진영과 진영이 간극이 어찌 이다지도 깊고도 클 수 있단 말인가. 새삼 놀라지 않을 수 없을 정도의 충격이기에 그로 인한 내면의 상황은 결코 쉬이 가시지 않을 것이다. 이 지경에 이렇게 되기까지는 정치가들의 책임의식 결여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어떻게 해서라도 입장이 다른 시민들을 하나로 모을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파적 사고만으로 매사를 진단하고 처방하려고 한 것은 아니었는지, 갈등을 조정하기는커녕 오히려 진영의 이익만을 앞세워 활활 타오르는 성난불에 생기름만 부은 것은 아니었는지 깊이 그리고 오래 되돌아볼 일이다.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았다. 위정자들은 공화의 정신으로 서로 다름을 품어주면서 국민 모두를 하나로 모으는 일에 열심을 내어야 한다. 나와 다름을 틀림으로 간주하면서 정죄할 일이 결코 아니다. 틀림이 아닌 다름이기에 우리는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옳고 그름은 정치의 몫이 아니다. 그것은 법의 몫일 뿐이다. 정치 영역에서는 옳고 그름은 있을 수 없고 오직 다름을 하나로 모아가는 일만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법률가여, 잊지 말자. 같음과 다름 속에도 옳고 그름은 분명 존재함을, 그름을 다름으로 치장할 수 없고 틀림을 다양성이란 장막대로 은닉해 줄 수는 결단코 없음을, 옳은 것을 옳다고 그른 것을 그르다고 정확하게 그리고 제때에 선언해 주지 않는 한 다름에서 오는 대립은 쉬이 해소되지 않는다. 왜? 옳, 옳음과 그름을 판단해 주지 않으면 억울하다고 느끼기에, 공정치 못하다고 인식하기에, 정의가 죽었다고 생각하기에, 더 이상 공동체를 함께할 수 없다고 단정하기에 그렇다. 정치의 길 외에 법치의 길이 따로 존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법치가 사라진 곳에 공화는 제대로 숨쉴 수 없다. 결국 이 다름의 시대에 우리 사회가 공화국이란 공동체를 굳건히 세울 수 있는 길은 정치와 법치 두 가지뿐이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면서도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통일을 기획하는 정치와 다름이 아닌 그름에 대하여는 그것이 옳지 않음을 분명하게 천명해주는 법치야말로 공화정을 터세우는 두 기둥이다. 이 둘은 서로 양립 불가능한 벗어긴 존재가 아닌 함께 가는 수레의 두 바퀴와도 같은 공동 운명체이다. 법치를 무시한 정치는 무질서이고 정치 떠난 법치는 생명 잃은 공허한 법정 속의 실정법에 다름 아니다. 오늘 정치와 법치가 제대로 작동되고 있다고 그 누구 있어 장담할 수 있을까?
장담할 수 없다면 그 답을 찾아내야 하지 않을까. 다름을 하나로 모아가는 정치가의 드높은 경륜과 옳고 그름을 판단해주는 법률가의 추상 같은 용기 담긴 지혜만이 갈라진 우리 사회의 상흔을 꿰매줄 실과 바늘이 될 수 있다. 이 다름의 시대에 통큰 정치가의 실과 정확한 법률가의 바늘이 하나로 만나야 한다. 지금이야말로 실은 실답게, 바늘은 바늘답게, 정치와 법치가 그렇게 행동할 때가 아닌가.